자, 그럼 이제 마코프 스위칭 모형의 데이터 generating process입니다. 그렇죠? 데이터 예, 디지피입니다. 디지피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뭐가 만들어지냐면 피십일, 피십이라는 게 있습니다. 얘는 뭐냐면 probability인데 이게 state를 아까 우리는 디티라 그랬잖아요. 여기서는 그냥 에스티라고 에스티라고 하겠습니다. state 해서 해서 에스티라고 하겠습니다. 에스티는 일 given 에스티 일은 일. 얘는 probability인데 마찬가지로 에스티는 이 given 에스티 일은 이라고 하겠습니다. 정의하기를 그러니까 전기가 state 일이었을 때 이번 기, 이번 기가 state 일일 때 일일 확률입니다. 이것을 얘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전환, 전환 확률이라 그래요. 전환 확률, 영어로는 이제 transition probability라고 합니다. 자, 전기가 일이었는데 전기 일이었던 조건 하에서 이번 기가 일일 확률이 피십일이라고 우리가 notation 하고요. 그리고 전기가 이였는데 이번 기도 이일 확률을 이제 피십이라 그랬습니다. 그럼 당연히 피십이, 피십이는 뭐냐면 probability 에스티는 이 given 에스티 일은 일. 그러니까 일에서 이로 갈 확률이죠. 얘는 어떻게 됐습니까? 일에서 이로 갈 확률이니까 일 빼기 일에서 일로 갈 확률 빼면 되겠죠. 마찬가지로 이제 피십일은 피십일은 일 빼기 피십이 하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때 이제 이때 이때 우리 이제 피십일은 피십일은 이제 베타 분포 베타 분포에서 나옵니다. 베타 분포에 이제 그렇죠. 왜냐면 이 확률 자체가 영과 일 사이니까 베타 분포고 얘를 이제 교과서에 있는 대로 notation을 이렇게 하겠습니다. notation을 이제 에이십십 그리고 비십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피십이는 이제 아 피십이도 베타 분포고 베타 분포고 얘는 이제 에이십이 그 다음에 비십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환 확률이 결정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전환 확률이 결정이 되면 그 다음에 뭐가 뭐가 결정되냐면 이제 영 시점에 영 시점에 이제 state 에스 제로가 결정됩니다. 얘는 얘는 일입니다. With probability 뭐가 되냐면 일 빼기 피이십이 나누기 이 빼기 일 나누기 피십일 빼기 이제 피이십이입니다. 얘는 사실은 뭐냐면 이제 probability인데 에스 제로가 일일 확률이에요. 자, 보시면 얘는 에스 제로가 일일 확률입니다. 즉 얘는 conditional이죠. 전기가 주어져 있을 때 이번 기가 얼마이냐가 이제 전환 확률인 거고, 얘는 없이 그냥 확률이에요. 얘는 그래서 얘는 뭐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unconditional probability입니다. unconditional probability. 얘는 사실 정확하게 다시 말하면 얘는 꼭 시점 영이 필요는 없어요. 에스티가 그냥 일의 확률입니다. 얘는 이제 unconditional probability고 이걸 우리가 Bayesian이니까 사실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이렇게 써야 돼요. probability 에스티는 일 given transition probability. 왜냐하면 transition probability에 의해서 이제 정의가 되니까 transition probability에서 결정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transition probability는 마코프 스위칭 모형에서는 이제 추정해야 될 파라미터예요. 추정해야 될 파라미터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확률 변수인 거죠. 그래서 이제 이 파라미터가 주어져 있을 때 주어져 있고 뭐가 안 주어져 있을 때, 전기가 안 주어져 있을 때 에스티가 일의 확률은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왜 이렇게 계산되는지는 제가 나중에 설명드리겠습니다. 기본 이거 이, 지금은 unconditional probability가 이렇게 계산된다더라 라고 그냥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에스 제로가 이일 확률은 당연히 당연히 뭐가 됐습니까? 일 빼기 이거니까 사실 계산해 보시면 일 빼기 피십일 나누기 이 빼기 피십일 빼기 피이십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확률로 그래서 이 확률로 일이 되고 이 확률로 이가 됩니다. 이거는 random sampling이죠. 그냥 샘플링 된 거죠. 그러니까 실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uniform distribution에서 예를 들어서 얘가 영 점 육이고 얘가 영 점 사더라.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영과 일인데 여기가 영 점 육이다. 그러면 이제 영 점 육구보다 영 점 육보다 작으면 일이라 그러고 영 점 육보다 크면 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에스 제로와 에스 제로가 샘플링이 돼요. 자, 그러면 그래서 지금 우리가 설명드린 거는 전환 확률이 이제 생성이 되고 그 전환 확률로부터 초기 state 에스 제로가 생성이 됐고요. 초기 state가 생성이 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에스 원을 샘플링 할 수 있어요. 에스 원, 에스 원 given 에스 제로 샘플링 할 수 있습니까? 할 수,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할 수 있죠. 만약에 만약에 얘가 일이라면, 그렇죠? 만약 일이라면 그죠? 일이 없을 거야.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만약에 에스 제로가 일이라면 에스 제로가 일이라면 probability 뭡니까? 에스 원이 일일 확률 given 에스 제로가 일일 때 얘는 뭐가 됐습니까? 이때는 피 십일이겠죠. 하지만 만약에 에스 제로가 이라면 일 때 probability 에스 원이 일일 확률 given 에스 제로는 이. 이, 이건 뭐가 되겠습니까? 얘는 일 빼기, 왜냐면 이에서, 이에서 일로 갈 확률이니까 이에서 일로 갈 확률이죠. 그러니까 얘는 일 빼기 피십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에스 제로는 생성됐으니까 생성됐다 그러면 일 아니면 이겠죠. 그래서 일이라면 에스 원은 이 확률로 일의 값을 갖고, 만약에 에스 제로가 이로 생성되었다면 일 빼기 피십이의 확률로 이제 일이 생성이 되겠죠. 그죠? 그리고 이제 일 빼기 피십일의 확률로 일 빼기 피십일의 확률로 에스 원은 이가 될 것이고, 또는 이제 피십이의 확률로 에스 투는 S, 에스 원은 이가 되겠죠. 에스 제로가 이일 때, 그렇죠? 그럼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내가 에스 제로가 주어져 있을 때 에스 제로부터 뭐가 생성됩니까? 에스 제로로부터 에스 원이 생성되고, 에스 원이 생성되면 여기로부터 또 뭐가 생, 생성됩니까? 에스 투가 생성되죠. 마찬가지로 에스 쓰리가 생성이 돼요. 그래서, 그래서 S가 무한대로 생성되게 됐습니다. 그래서 모든 시점에 state가 생성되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각 시점에 state가 생성될 때는 오로지 하나에 의해서만 결정이 돼요. 즉 전기 state가 뭐였냐, 그러니까 파라미터는 제외하고, 파라미터는 제외하고 전기 state가 뭐였냐에 의해서만 생성이 됩니다. 그죠? 그에 따라서 이제 그래서 이걸 이런 프로세스 우리가 뭐라 합니까? 이런 프로세스 우리가 마코프 프로세스라고 합니다. 마코프 프로세스라고 그리고 또는 이제 에스티의 에스티의 확률, 그러니까 에스티가 일의 확률, 이의 확률이 에스티 마이너스 일에만 의존하고 에스티 마이너스 이나 그 전 거에는 전혀 의존을 하지 않는 성격, 그런 것들을 우리가 마코프 property라고 따로 부릅니다. 그러니까 이제 내가 에스티가 에스티 궁금하다. 그러니까 에스티가 일, 일일까 영일까, 일의 확률, 일의 확률과 이의 확률 궁금하다 그러면 나는 에스티 마이너스 일만 있으면 되고 나머지 그 전 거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거죠. 왜냐하면 정보가 전혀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마코프 스위칭 모형은 이 경제의 state라는 게 state라는 게 마코프 프로세스에서 생성되었다고 이제 가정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달리 말하면 달리 말하면 이제 ST 이전에 T 이전에 이전의 정보들, 그러니까 티 마이너스 일, 티 마이너스 이, 티 마이너스 삼 쭉 있을 때 이 모든 것들의 정보가 티 마이너스 일 시점 이전의 모든 정보가 에스티 마이너스 일에 다 들어와 있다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오면 지금까지 우리가 뭘 했냐면 전환 확률의 생성 과정 설명드렸고, 그래서 이제 피십일, 피이십이 생성된 과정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에스 제로 생성되는 과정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에스 제로로부터 에스 원, 에스 투 해서 이제 S cap T 뭐 더 나가 되죠. S cap T 플러스 이런 식으로 S가 생성되는 과정을 설명드렸습니다. 순차적으로. 자, 그러면 이제 S가 이렇게 결정이 되고 나면, 그래서 다시 쓰겠습니다. 에스 원, 에스 투, 에스 쓰리, 에스 포가 이렇게 또 결정이 됐다. 그러면 이제 다시 말씀드리지만 에스 투는 에스 원에서 결정되고, 에스 쓰리는 에스 투에 의해서 결정이 되고, 에스 포는 에스 쓰리에 의해서 결정이 되죠. 그러면 S가 에스 원이 결정되면 에스 원이 일 또는 영으로 결정이 되겠죠. 그러면 이 파라메타도, 파라메타도 이 베타 원 또는 베타 투로 결정됩니다. 즉, 이 베타란 값은, 베타란 값은, 베타란 값은 베타 원이 되거나 또는 베타 투의 값을 갖습니다. 어떨 때? 만약에 그 시점이, 그 시점에 에스티가 일이라면 베타 원이고요. 만약에 그 시점에 에스티가 이라면 베타 투로 갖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state가 일이냐 이냐에 따라서 X가 Y에 미치는 영향이 베타 원일 수도 있고 베타 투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날의 state가 결정되면, 그 시점에 state가 결정되면 베타 값이 결정된 거죠. 그래서 이때 이제 이걸 줄여서 그냥 베타 underbar 에스티라고 그러겠습니다. 아, 베타, 예, subscript 에스티라고 그러죠. 그래서 베타가 결정되면 뭐, 뭐가 결정되겠습니까? 와이티는 뭐겠습니까? 와이티라고 쓰지 말고 이때는 와이 원이라고 쓰는 게 맞겠습니다. 지금 우리 특정 시점이니까 얘도 이제 에스 원이라고 쓰는 게 맞겠죠. 그래서 와이 원, 첫 번째 시점의 종속 변수 와이 원은 엑스 원 곱하기 베타의 에스 원 더하기 이제 error term인데 error term도 분산이 일단 normal로 하죠. 분산이 영 있고 분산에서도 분산도 regime에 따라 다를, 다를 수 있겠죠. 얘도 시그마의 에스 원의 제곱 결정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결정되는 거는 베타 에스 원 그리고 시그마 에스 원의 제곱도 결정이 되는 거죠. 자, 그러고 나서 이제 그 다음 시점 에스 투가 됐습니다. 에스 투가 이제 되면 에스 투가 되면 또 그 시점에 파라메타, 즉 베타 에스 투 시그마 에스 투의 제곱이 결정이 돼요. 이게 결정되면 또 뭐가, 뭐가 결정되겠습니까? 와이 투의 분포가 결정이 돼요. 와이 투의 분포가 결정되는데 와이 투의 평균은 뭐겠습니까? 평균은 엑스 투의 뭐가 베타 에스 투 더하기 이제 또 분산은 영의 시그마 에스 투의 제곱 이런 식으로 결정이 되겠죠. 맞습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S가 이 S는 독고다이로 가는 거죠. S는 그냥 전기 에스에스 무지가 쭉 가는 거예요. 마치 뭐라고 생각하시면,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날씨로 생각하시면 돼요. 날씨. 그러니까 오늘의 날씨는 어제 날씨에서 영향을 받, 어제 비가 왔으면 오늘 비가 올 가능성이 많고, 어제 날이 맑았으면 오늘 날, 오늘 이제 오늘도 날이 맑을 가능성이 많죠. 백 퍼센트는 그, 그렇지 않습니다. 그죠? 상대적으로 그렇다는 뜻이고. 그래서 어쨌거나 이제 오늘의 날씨는, 오늘이 에스투라고 그러면 오늘의 날씨는 어제 날씨에 의해서만 영향을 받고, 영향을 받고, 어제 날씨가 오늘 날씨 결정되면, 오늘 날씨가 결정되면 오늘 날씨에 사용될 파라미터들, 즉, 즉 오늘 날씨가, 날씨가 맑다, 비가 온다에 따라서 우산을 쓴다 안 쓴다, 뭐 그런 효과들이 결정이 되는 거고, 그 파라미터가 결정이 되면 그에 따라서 종속 변수 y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날 내일의 날씨는 오늘 날씨에 의해서만 영향을 받고, 그 다음에 내일이 되면 내일의 파라미터가 결정이 되고 베타 일 또는 베타 이가 되겠죠. 시그마 일 또는 시그마 이가 될 것이고, 그에 따라서 또 와이 쓰리가 결정이 돼요. 여기서 이제 에스 쓰리는 에스 투에만 영향을 받는다는 뜻은 뭐냐면, 이 에스 투라는 거는, 아, 죄송합니다. 엑스 쓰리라는 거는 와이 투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소리예요. 와이 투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즉 오늘 비가 왔, 오냐 아냐는 어제 비가 왔냐 아니냐 결정되는 거고, 어제 사람들이 우산을 썼냐 안 썼냐가 오늘 비가 오냐 안 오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소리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제 이, 이 state는 굉장히 외생적입니다. 외생적. 그러니까 X나 Y에서 영향을 받지 않고 그냥 독고다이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S 역할은 그냥 독고다이로 그냥 전기 값을 의지하면 추측하면 그때 그 매 시점별로 사용될 파라미터를 내려다, 내, 파라미터를 결정해 주는 거예요. 오늘은 베타 원이다. 오늘은 베타 투다 결정해 주고, 그럼 그에 따라서 X가 Y 미치는 영향 또는 이제 변동성이 결정돼서 Y가 결정되는 거죠. 즉 S가 진행돼 가면서 매 시점마다 그날 Y의, Y의 분포를 결정해 줘요. Y의 평균과 분산을 결정해 주는 거죠. 그전에는 Y의 평균이 바뀐 이유가 오로지 X가 바뀌기 때문에 Y의 평균이 바뀌었는데, 이제는 X도 바뀌고 동시에 베타도 바뀌기 때문에 Y의 평균, 평균과 분산이 바뀌는 거죠. 자, 이게 바로 이제 마코프 스위칭 모형이 되겠습니다. 물론 그렇게 하려면 사전에 뭐가 주어져 있어야 됩니까? 뭐가 주어져 있어야 되냐면 베타 원의 생성 과정, 베타 투의 생성 과정, 그 다음에 시그마 원 제곱, 시그마 투 제곱의 생성 과정이 주어져 있어야겠죠. 베타 원의 생성 과정, 베타 투, 시그마 원, 시그마 투의 생성 과정 우리가 prior 그러죠. 즉 베타 원의 prior도 normal이고 베타 투의 prior도 당연히 normal일 거고, 시그마 원과 시그마 투의 prior는 뭐겠습니까? inverse gamma겠죠. 맞습니까? 그래서 이제 베타 원과 베타 투의 prior는 보통 두 개가 같은 걸로 주어져요.
즉 평균도 베타 일과 베타 일과 베타 이의 사전 평균도 같고 베타 일과 베타 이의 사전 분산도 같은 걸로 둡니다. 왜 그러냐면 사전적으로는 베타 이가 뭐 베타 일보다 크다 작다는 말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야만 결과적으로 베타 이와 베타 일의 이제 사후 분포가 나왔을 때 그 결과가 그 결과가 오로지 데이터의 정보에 의해서만 갈리도록 해주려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물론 예외적으로 베타 일과 베타 이의 분포를 이게 평균이나 특히 평균을 달리 해준 경우, 경우가 많습니다. 그건 어떤 때 그렇게 하면 됩니까? 그거는 이제 데이터의 정보가 충분치 않을 때는 예외적으로 그렇게 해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거는 이제 시그마 일, 시그마 이의 제곱에 대해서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기 마코프 스위칭 모형의 이제 데이터 generating process를 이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첫 번째 단계에서는 뭐가 생성됩니까? Transition probability 생성되고 또 initial state, 그 다음에 이제 그 이후로부터 모든 시점에 state가 생성되는 거죠. 마코프 프로세스에 의해서 생성이 되고 또 또 그 다음에 이제 이 베타 일과 베타 이, 시그마 일과 시그마 이의 분포도 이제 사전 분포로부터 생성이 되겠죠. 물론 이제 이거 다음에 꼭 이걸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죠? 이걸 먼저 상관없죠. 왜냐면 서로가 사전적으로 독립이니까. 하지만 얘는 반드시 순차적으로 해야 되죠. 반드시 얘를 먼저 해야 그 다음에 얘가 나오고 에스 제로를 먼저 해야 그 다음에 에스 원, 에스 투가 나오는 겁니다. 그죠? 얘는 반드시 순차적으로, 해, 순차적으로 해줘야 되고요. 자, 그러면 비로소 y의 분포, yt given st 그리고 모든 파라메터들 세타, 그 모든 파라 세타라는 거는 베타 일, 베타 이, 시그마 일 제곱, 시그마 이 제곱 다 말하는 거고요. 그러면 얘가 이제 분포가 xt 베타 st 그리고 분산은 시그마 에스티의 제곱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물론 이제 그 선미 변수의 수가 하나가 여러 개라면 이거 transpose 해줘야 됩니다. 그죠? 얘는 이제 왜냐면 엑스티가 그때는 column vector가 되니까. 그죠? 그럼 베타는 원 by 원이 아니라 이제 k by 원이 되겠죠. 자, 그러면 비로소 이제 종속 변수인 와이티가 매 시점별로 이제 결정이 되는 겁니다.